엄마, 엄마 진짜 폐인 같아. 내가 취할 것 같은 샴페인. 엄마? 반응 좀. 엄마! 반응 좀! 반응이 안 해줘. 반응해줘야지. 엄마, 그 짐 좀 내려놔. 멋짐. 그 짐 좀 내려놔. 멋짐. 엄마? 반응이 왜 그래? 반응이 왜 그래? 엄마, 가까이 오지 마. 나 꽃가루 알레르기 있어. 엄마, 우리 이제 냉동실에서 만나자. 내 심장이 녹아내리니까. 엄마! 우리 이제 냉동실에서 만나자. 내 심장이 녹아내리니까. 뭐라고? 반응 좀. 엄마, 엄마한테서 향난다. 내 취향. 엄마, 왜 반응이 없어? 헛헛, 씩씩 두부리부리. 엄마, 혹시 지도 있어? 내가 엄마의 눈속에서 방금 길을 잃어버렸거든. 왜 어머야? 엄마? 왜 어머야? 응? 내가 flirting을 너무 잘해서? 그치? 우와, 있다, 오케이. 됐다, 이런데. 엄마, 나 요즘 뭐 팔고 있어. 엄마에게 한눈. <laughs> 왜 반응이 어머야? 엄마? 왜 어머야? 엄마, 엄마 그 소식 들었어? 전구회사 엄청 다 망했대. 전구회사 망했대. 엄마가 너무 빛나서. 아우! 어? 엄마, 망했대. 엄마, 망했대. 엄마, 엄마, 엄마 때문에 전쟁 났다며? 귀여워. 에? 엄마? 귀여워. 아니, 엄마 반응 좀.
엄마, 엄마, 나 굴 좋아해. 엄마의 얼굴. 엄마, 나 굴 좋아해. 엄마의 얼굴. 왜 한숨을 쉬어? 엄마, 엄마 혹시 혈액형이 뭐야? 인형이야? 엄마 혹시 혈액형이 뭐야? 인형이야? 인형이라고? 엄마, 엄마의 귀여움은 다 거품이야. Unbelievable. 아이 진짜. 엄마, 엄마 돌잡이 때 뭐 잡았어? 내 심장 잡은 거 같은데. 어? 엄마 돌잡이 때 내 심장 잡은 거 같은데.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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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엄마 이제 지하철 버스 타지 말고 나랑 썸 타자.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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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왜 항상 같은 티만 입어? 프리티. <laughs> 뭔가 살짝 왜 저래? 이라는 뜻이야. 엄마, 내가 엄마 내 사랑하는 이유가 있. 으아타타타타. 에반디. 아, 이거 아니야 진짜. 여러분도 엄마한테 flirting해?